이 땅들이 보슬보슬하게 그렇습니다. 만져보면 이게 지렁이들이 나와서 똥을 싸서 그런가 땅이 보슬보슬하게 그렇습니다. 저쪽이 확실히 쏘무네. 저쪽 끝에가 알타리 무 심은 데라. 야들은 늦게 나네. 이런 애들은 뽑아빼야 돼. 영양분만 뺏기니까 뽑아빼야 돼. 예, 부실한 이런 애들도 뽑아빼고 나중에 솎아줄 겁니다. 여기는 무기 때문에 절반은 무라 뽑아줄 겁니다. 시금치를 심으려면 한 앞으로 열흘 정도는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달 말 정도 돼야지. 일부러 이거 비닐을 안 걷고 그냥 뒀습니다. 수분이 이걸 열어놓으면 수분이 빨리 증발이 되니까 나중에 갈아도 되거든요. 그래서 자, 어제 배추가 시원찮았던 그 배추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멀쩡하죠? 뭐 죽었다가 부활했는지 괜찮습니다, 상태가. 다른 배추들도 잘 크고 있습니다. 이제부터는 정말 크는 속도가 이제 빠를 겁니다. 열흘이 지금 딱 심은 지 열흘 됐거든요. 열 하루 됐구나. 열 하루 됐는데 이제부터는 정말 빠를 겁니다, 속도가. 한번 성장하기 시작하고 탄력을 받아 놓으면 그때부터는 엄청 빨라지거든요. 지금부터는 이제 비 오기 전에 3일 전인가 그때 내가 여기 비료를 줬기 때문에 아마 당분간은 비료 안 줘도 될 겁니다. 다음 달 10월 달 한 중순 넘어서 말 정도 돼서 한 달 뒤에나 한 번 더 비료를 뭐 요 고랑에다가 주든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배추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
땅들이 막 보슬보슬하게 그렇네. 지렁이들이 나와가지고 똥을 쌌는지. <laughs> 네, 배추는 괜찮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상태가. 배추 이파리 여기 벌레가 있는지 요 안에 약간 갉아먹었네. 주변에 살펴보고 있으면 잡아버려야 되는데. 요쪽 끝에 부분은 조금 약간 발육 상태가 늦습니다. 심을 때부터 조금 늦었고, 심을 때 며칠 지나고 나서 벌레 먹은 것들이 여기 있어 가지고 조금 늦었습니다. 이파리가 벌레를 먹어 가지고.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은 아주 상태가 괜찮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배추가 이제 새로 난 그런 이파리들은, 요런 이파리들은 이제 제 역할을 다 한 거죠. 얘들이 이제 이 배추들을 키운 거니까 정말 고생했습니다. 얘들이 태양의 햇빛을 받아서 또 땅속에 있는 양분을 끌어당겨 올려서 이렇게 키운 거니까 얘들이 참 고생을 했습니다. 사람도 마찬가지죠. 사람도 제 역할 다 하면은 또 가는 거죠. 모든 세상 만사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자기 할 일을 다 마치면 제자리 오던 곳으로 돌아가는 것, 그것이 자연의 순리, 이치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축복합니다.